정말 신기하다, 그치?
그러게, 우리 꿈꾼 건 아니지?
두 사람의 발소리가 점점 빨라졌다. 가슴에서 다른 극자석이 끌어당기는 듯 등에서는 같은 극자석이 밀어내는 듯한 그런 기분. 더 머물고 싶은데 무언가 바깥으로 이끄는 느낌이 들었지. 그들은 오랜만에 시골을 찾았다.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산골 마을. 어릴 적부터 소꿉친구로 지내다가 성인이 되어 서로 다른 도시에 나가 멀어졌다. 올해 초 지하철역에서 우연히 만나 반가운 인사를 나누고 카페에서 짧은 차를 마셨다. 그리고 어제 기차를 타고 함께 고향에 내려왔다. 그리고 오늘은 마을 가장자리의 숲을 산책하기로 했다. 그들이 어릴 적 같이 뛰놀던 곳, 마법의 숲이라 부르던 곳, 소년과 소녀였던 두 사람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어나갔다. 어느덧 거북이 언덕을 넘어 물소리가 반기는 물개 계곡에 이르렀다. 옛 추억이 졸졸 흐르는 곳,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끼는 곳에서 무언가 발견한 건 그였다.
어, 이게 뭐지?
페스츄리를 닮은 납작 몽톡한 돌멩이, 얇은 프로스팅을 입힌 듯 달콤한 반짝거림을 품은 검푸른 조약돌이었다. 그의 손바닥에 딱 알맞은 크기, 두 사람은 은은한 빛깔이 감도는 맨질맨질한 감촉을 매만졌다. 순간 돌이 반짝 크게 한번 빛났다. 그리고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소리가 들렸다.
안녕하세요. 나는 마법의 돌이랍니다. 바라는 꿈을 말해주면 머릿속에 그 꿈을 생생한 느낌으로 심어줄 거예요. 그리고 그 꿈은 현실이 되지요.
두 사람은 마주봤다. 이게 뭐지? 너도 이런 소리 들었니? 그래, 소리를 들었는데. 귀로 들은 건 아니고 마음속에서 그런 말이 떠오른 것 같아. 어제 마신 술이 아직 덜 깼나. 두 사람은 어리둥절했다. 다시 돌을 쳐다봤는데 아무 말이 없었다. 하지만 옅은 광택은 여전했다.
속는 셈 치고 소원을 말해볼까?
글쎄, 뭐해서 나쁠 건 없지. 진짜 그렇게 될까?
그냥 해보는 거지. 그럼 나는?
두 사람은 한마디씩 했다. 앗, 그들은 눈앞이 아찔했다. 그들은 낯선 곳에 서 있었다. 생소한 공기가 코를 푹 감쌌다. 여기가 어디지? 그녀가 아하하는 순간 다시 눈이 부셨고 두 사람은 원래 숲속으로 돌아왔다. 아, 혹시 거기 쿠바 아니었을까? 한번 여행 가고 싶었는데 영상에서 본 거리였던 것 같아.
그래? 왜 내 꿈은 안 보였지?
간절하지 않았나 보지, 뭐.
이 돌 가져가 볼까?
날이 어두워지고 있었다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나?
두 사람은 걸음을 서둘렀다. 동산 위로 어슴푸레한 해가 알록달록 숨을 고르고 있었다. 바삭한 노을의 하늘을 문질렀다. 그날 그들은 동화 속 주인공이었다. 안전하다고 느끼는 곳에서 이색적인 체험을 하고 그들은 집으로 향했다.